자, 오늘의 시사평론, 대한민국의 시사레이더 리엘파트너스의 이승기 변호사 함께합니다. 자, 이승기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자, 첫 번째 이슈 전해 주시죠.
예, 첫 번째 이슈는 검언유착 의혹 한동훈 무혐의입니다.
예. 자, 2년을 끌어온 한동훈 검사장에 대한 수사가 결론이 나왔어요.
예, 서울중앙지검 수사팀이 이 검언유착 의혹에 대한 이 수사에 착수한 지 2년 만에 최종 이제 무혐의 처분을 이제 했습니다.
네.
이 검찰은 이 무혐의 이유에 대해서 이 공모를 인정할 증거가 없고 한 검사장의 휴대전화 포렌식도 현재 기술력으로는 더 이상 실효성이 없다라고 이제는 설명을 했는데요.
네.
사실상 검언유착의 핵심인 유착, 즉 공모가 없다는 걸로 봐서는 혐의 자체를 인정할 근거 자체가 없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이 사건이 이제 그 처음 시작이 된 게 그 MBC에서의 그 검언 유착 보도였는데, 근데 이제 실체가 없다는 거네요.
예, 당시 MBC는 그 이동재 전 채널A 기자가 유력 여권 인사를 사실상 이제 제거하기 위해 한 검사장과 이제 공모한 정황이 있다라는 보도를 했고요.
예.
이후 검찰이 이제 수사를 개시한 겁니다. 이후 수사팀에서는 수사 결과 혐의가 없다라고 해서 수차례 한 검사장을 이제 무혐의 처분해야 된다라는 의견을 냈는데, 그동안 이제 이성윤 전 서울중앙지검장과 현 이정수 서울중앙지검장이 이제 휴대전화 포렌식 등을 이유로 계속 이 무혐의 처분 의견을 이제 반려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하지만 이번에 2년 동안 끌어왔던 수사가 결국 무혐의로 결론이 나면서 이 검찰이 현 정권의 눈치를 보느라 한 검사장에 대한 이제 처분을 늦춰오다가 이번에는 윤석열 당선인을 의식해서 무혐의 처분을 했다라는 이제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또 채널A 이동재 전 기자는 지난해 7월 1심에서 이 건에 대해서 또 무죄 판결을 받았고요.
네.
검찰의 항소로 현재 2심이 진행 중이긴 하지만 현재까지는 무죄 판결을 받은 겁니다.
지금까지 나온 결과만 놓고 보면은 온 나라를 떠들썩하게 했던 이 검언유착 의혹이 알고 보니 이제 실체가 없다는, 그러니까 이제 허위였다는 거네요.
예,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당초 채널A 이동재 전 기자와 그 한동훈 검사장 간의 이 대화 내용, 녹취록 내용을 들어봐도 사실 제가 볼 때는 이 검언유착으로 볼만한 이제 요소는 없었습니다. 녹취록에 무슨 대화를 근거로 이제 검언유착을 주장했는지 사실 좀 의문이고요. 이 사건이 사실 이렇게 커질 게 아닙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한 검사장이 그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의 최측근이었고 추윤 갈등이라고 해서 워낙 정부와 대립이 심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정치적 사건으로 변질이 되면서 사건이 이제 커진 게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예.
무혐의가 이제 내려지니까 당장 그 한 검사장의 이제 거취에 이제 관심이 모아지고 있거든요.
예, 그 한 검사장이 그동안 인사 때마다 4번 연속 이제 비수사 부서로 사실상 이제 좌천이 됐습니다. 그렇게 이제 윤석열 정부가 이제 들어서면 서울중앙지검장으로 간다, 아니면 수원지검장으로 간다, 여러 말이 나오지만 아직 결정된 건 없고요. 다만 확실한 건 이제 다시 수사부서로 복귀하는 거 이제 기정사실로 그렇게 보입니다.
예. 자, 지켜보기로 하고요. 자, 두 번째 이슈 전해주시죠.
예, 다음 이슈는 인구 절벽 현실화, 2년 연속 자연 감소입니다.
예, 인구 절벽 이야기가 이제 또 나오네요. 통계청에 따르면은 지난해에 사망자 수가 출생자 수보다 많아서 약 6만 명의 인구가 감소된 걸로 나왔는데, 이 추세가 유지가 되면은 이제 인구 절벽이 현실화될 거라는 그런 우려가 나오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예, 그 통계청에 따르면 이제 지난해 국내 출생아 수는 총 26만 500명으로 1년 전보다 11,800명 정도 더 줄었습니다. 이제 관련된 이제 통계를 작성한 이래 연간 출생아 수로는 사상 최소 기록을 또 갱신을 했는데요. 1970년대 70년 이제 출생아 수 101만 명에 비교하면 거의 4분의 1 토막으로 이제 50년 만에 줄어든 겁니다.
네.
반면 지난해 사망자 수는 1년 전보다 12,800명 늘어난 31만 7,800명이었습니다. 즉 지난해 우리나라 인구가 자연 감소로만 6만 명 가까이 줄었다라는 계산인데요. 2020년에 약 3만 2,600명의 인구가 감소된 걸 고려하면 2년 연속 자연 감소가 발생했고 감소 규모도 지난해보다 이제 3만 명 정도 이제 늘어난 겁니다. 정부는 이제 지금 추세가 유지가 된다면 2030년에는 10만 명, 2070년에는 이제 51만 명 정도에서 매년 인구가 줄어드는 등 이제 인구 감소가 이제 급격해질 걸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인구가 그냥 뭐 몇만 명씩 줄어드는 게 아니라 몇십만 명씩 줄어드네요.
예, 이 추세대로 가면 그렇게 되죠.
와, 참 무섭게 줄어드는데, 참 뭐랄까요. 이 코로나19 탓에 혼인 건수도 줄고, 또 출산율이 하락을 한 게 이제 이번 인구 감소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 이제 봐야겠죠.
예, 그렇습니다. 그 여성 한 명이 평생 낳을 것으로 예상되는 그 아이의 수를 뜻하는 게 합계 출산율인데 이게 작년에 0.81명이었습니다.
예. 예, 예.
전년도보다도 0.03명 하락을 했는데요. 합계 출산율이 2018년에 0.98명으로 처음 한 명 이래로 떨어진 데 이어 2019년에는 0.92명, 2020년에는 0.83명으로 계속 하락 추세입니다. 특히 이 서울과 부산 같은 대도시에서는 합계 출산율이 각 이제는 0.63명, 0.73명으로 이 전국 평균보다 훨씬 낮았는데요.
더 낮았네요.
예, 이는 아무래도 이 대도시일수록 높은 부동산 가격이나 또 생활 물가, 또 불안정한 이제 삶의 질을 이유로 출산을 미루거나 아니면 노키즈족으로 해서 자녀를 낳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걸로 이제 분석이 됩니다.
음, 네.
특히 더 큰 문제는 우리의 합계 출산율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도 가장 낮다는 건데요.
음,
경제협력기구 그러니까 OECD 회원국 기준으로 보면 2013년부터 9년 연속 이제 꼴찌입니다. 그러니까 2019년 기준으로 보면은 OECD 회원국 평균 합계 출산율이 1.61명입니다.
음, 네.
그런데 당시를 기준으로 해도 회원국 중에 합계 출산율이 0명, 그러니까 0.땡땡명대였던 곳은 우리나라가 이제 유일했습니다.
음. 아, 유일했다고요, 우리나라가?
예, 맞습니다. 한 명 밑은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아, 아니, 이렇게 아이를 낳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예, 뭐 유독 이 낮은 이 출산율을 두고 왜 아이를 낳지 않느냐라고 이제 국민을 탓해서는 안 되는 게 이게 삶의 질의 문제가 좀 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매년 OECD가 발표하는 이 삶의 질 지수가 있는데요.
음,
총 11개의 생활 영역에 기초를 해서 국가 간의 이제 삶의 질을 비교하고 있는데요.
네.
그런데 여기서 우리 대한민국이 OECD 회원국 37개국 중에서도 30위였습니다. 그런데 구체적으로 보면 사회적 유대 지수와 환경 지수는 37위로 이제 꼴찌, 건강 지수는 35위, 일생활 균형 지수는 34위, 생활 만족 지수는 32위였습니다.
음,
이게 전 세계 뭐 200국가, 200여 개 국가를 대상으로 한 게 아니라 37개국을 대상으로 한 겁니다.
음,
OECD.
아,
한마디로 이제 환경도 최악, 건강도 최악, 삶의 만족도도 낮은데 여기에 이제 사회적 유대지수라고 해서 우리 사회가 얼만큼 하나로 서로 이제 공감대가 형성돼 있느냐 이 부분도 이제는 꼴등이었습니다. 뭐 요새 보면 정치권에서 서로 이제 진영 간 갈등이 심한데 이 부분도 좀 반영이 된 것 같고요.
네,
거기에 OECD 국가들 중 이 자살률 1위 국가, 노인 빈곤율 이제 2위도 이제는 여기다 또 덤으로 또 추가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니까 아이를 왜 낳지 않느냐라고 말하는 거는 정부나 혹은 정치나 정부에서 이제 정치나 행정을 하는 분들이 무책임한 거다라고 이제 볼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참, 먼저 국가가 아이를 낳아 키우기에 적합한 환경을 만드는 게 우선이라는 그런 말씀인데, 그런데 이제 또 거기에 또 더해서 문제가 있어요. 출산율이 줄어들면은 그만큼 이제 생산 가능 인구가 줄어들어서 장기적으로 보면은 이제 국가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자원이 아닌 결국 사람을 중심으로 이제 경제가 움직이는 구조인데요.
예. 그렇죠. 예.
이런 걸 이제 이른바 저출산 고령화 쇼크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출산율 하락이 전체 인구 중 이제 고령 인구 비중 확대로 이어지고 그렇게 되면 뭐 연금이나 의료비 등 이제 복지 지출 급증을 피하기 어렵다는 얘기인데요.
음, 예.
그리고 이제 생산 가능 인구, 간단히는 이제 일하는 인구로 보면 되는데 보통 5살 이상부터 65살 미만을 이제 지칭을 합니다. 그런데 이 인구층이 줄어들면 뭐 재정 수입도 감소하고 경제 성장 속도도 느려질 가능성이 크고요. 그리고 또 다른 문제로 지목되는 게 바로 지방 소멸입니다.
아.
우리나라 수도권의 면적은 국토의 한 11.8% 정도인데요. 여기에 전체 인구의 50%가 몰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구 절반 이상이 국토의 9분의 1에 모여 살고 있다라는 건데요. 특히 일자리나 대학, 이제 문화시설이 수도권에 집중되다 보니까 이 청년층이 지방을 기피하고 그렇다 보니 자연스레 지방은 인구가 줄며 이제 고령화가 더욱 가속화되는 이제 부작용이 생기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 상태라면 현재 228개 지자체 중에서 향후 30년 안에 106곳이 사라질 수 있다라는 이제는 그 연구 결과도 나오고 있는데요.
네.
결국 정부가 출산 장려를 위해 매년 이제 조 단위의 예산을 쏟고 있지만 가시적인 효과는 나타나지 않고 인구 절벽 문제와 지방 소멸 문제가 동시에 터지고 있는 진퇴양난의 상황에 이제 빠진 걸로 보면 됩니다.
일자리는 점점 줄어들고 부동산 가격 폭등으로 인해서 내 집 마련의 꿈은 멀어진 상태에서 우리 청년들에게 결혼해서 아이를 낳으라는 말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답답할 뿐입니다. 우리 이승기 변호사께서는 딸이 둘이죠?
예, 예, 딸 둘입니다. 아직 어린 딸 둘입니다.
예. 아들 하나 더 낳으시는 거 어떠세요?
저는 제 마음은 줄줄이 낳고 싶습니다. 예, 제가 혼자 결정할 게 아니라서 그렇지 저는 4명, 5명 계속 낳고 싶습니다.
예.
너무 예뻐서.
예. 근데 요즘에 이제 아들보다도 이제 딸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다들.
예, 얘는 뭐, 예, 그렇죠.
예. 아무튼 예, 멋진 우리 아빠, 우리 이승기 변호사.
<laughs> 예쁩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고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시사평론가 리엘파트너스의 이승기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